요즘 물가가 정말로 미쳤죠? 중국집도 예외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단돈 4,000원에 짜장면을 무한리필로 준다는 전국 5대 짬뽕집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런 착한 가게는 돈으로 혼쭐 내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럼 진짜 무한리필이 되는지 영상으로 보시죠. 동암역 2번 출구로 나와 십정초등학교 방향 여름을 전통시장 쪽으로 쭉 걷다가 오른쪽 골목으로 꺾으면 바로 보입니다. 먼저 짜장면 4,000원, 평일은 오후 2시까지 리필해준다고 하고 주말에는 언제든지 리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짬뽕은 7,000원이고 국물이 특이하게 닭육수와 사골육수로 12시간 이상 끓인 베이스라고 하네요.
아, 저번에 한번 촬영한다 해서, 예. 어휴, 벌써 이게 사람들이.
메뉴는 전체적으로 착한 가격, 혼자 먹기 좋은 미니 탕수육도 있어서 1인 방문도 부담이 없었습니다. 저는 짜장면 하나, 짬뽕 하나 주문하고 짜장면은 리필까지 받아보도록 해볼게요.
여기가 짜장면 무한리필이 가능한데 현금을 할 경우에는 4,000원이에요. 카드를 할 경우에는 5,000원. 그리고 짬뽕도 행사하고 있다는데요. 짬뽕이 원래 8,000원인데 현재 1,000원 할인, 현금을 할 경우에는 7,000원으로 그렇게 하고 있다고 합니다. 진짜로 기대가 되는데요. 예,
짜장면이 나왔는데 이 가격에 양도 생각보다 푸짐하게 잘 나왔고요. 고기, 양파도 넉넉하게 들어있었습니다. 먼저 짜장면 비벼보고요. 비벼서 한입 먹어보면
짜장면은 전체적으로 무난한 맛.
솔직히 특별히 독특하거나 차별화된 맛은 아니었고 우리가 익숙하게 하는 그 맛이었고요. 하지만 무난한 맛에 리필도 된다고 하면 만족도가 올라가겠죠. 고춧가루 살짝 뿌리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벌써 다 먹었나요? 한번 리필 받을게요. 이거는. 다음은 짬뽕.
짬뽕은 놀랍게도 홍합이 한가득 들어있는데 해물짬뽕급으로 들어가 있었고요. 양파, 오징어, 숙주, 면도 한가득 들어있었습니다. 7,000원에 이 정도 양이라니, 이 정도면 전국 5대 짬뽕에 들어도 될 정도 양이었고요. 짬뽕은 먼저 홍합 껍데기를 다 걷어내야 할 것 같군요.
이렇게 다 걷어낸 거 보는데 양이 엄청 많아 보입니다. 짬뽕 국물 먼저 먹어보면 국물은 맵지는 않지만 깊고 진하고 담백함과 얼큰함의 중간 맛이었습니다. 묵직하고 오래 끓인 느낌이 나더라고요. 다만 아주 매운맛을 기대하셨다면 약간 아쉬울 수도 있어요. 그래도 해장용이나 든든하게 먹기엔 최고였습니다. 홍합 먹어보고
괜찮네.
오징어 먹어보고 면을 한가득 먹어보면 짜장보다는 짬뽕이 훨씬 더 빛이 날 정도로 맛도 풍족하고 했습니다.
매운맛은 안 느껴지는데 되게 얼큰한 느낌이 들어요. 여기다가 약간 매운맛만 좀 더 있었으면은 아마 전국 5대 짬뽕이라고 해도 <laughs> 괜찮을 정도, 손색 없을 정도로 그런 맛 훌륭해요, 짬뽕이. 다만 좀 약간 한 1% 정도 부족한 느낌이다.
리필도 받아봤는데요. 리필량도 꽤 잘 나옵니다. 무제한이라고 해서 적게 주는 건 전혀 아니었어요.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만족스러운 맛이었습니다. 짜장면은 익숙한 맛이지만 4,000원에 무한리필이라는 점에서 만족도는 두말할 필요 없고요. 사장님께서 자신도 어려웠던 적이 있어서 이렇게 가격을 착하게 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더욱 따뜻하게 느껴지고 했던 맛이었습니다. 사장님께 감사한 마음이 더욱 들고 했는데요. 다만 이런 것이 계속 유지가 될 수 있도록 악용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하십니다. 어찌 보면 무한리필도 사장님의 선의인데 그것을 악용하면 무한리필이 사라지겠죠. 그러니 먹을 만큼만 먹고 이 중국집이 오래도록 잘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짬뽕은 맵기가 거의 없는 느낌이어서 1% 부족한 느낌이 들었는데 그래도 양이 엄청 푸짐하더라고요. 제가 그나마 1.5인분 정도나 2인분 정도 먹어서 그렇지 안 그랬으면 남길 뻔했습니다. 조개 중에서는 홍합을 제일 좋아하는데 홍합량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서 더욱 만족하고 먹었어요. 그래도 해장하거나 얼큰한 국물이 생각난다면 이 짬뽕을 해장하기에도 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짜장면은 4,000원에 무한리필, 짬뽕은 푸짐하고 진한 맛까지 챙긴 가성비 중국집 전국 5대 짬뽕 홍시 소개 마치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착하고 맛있는 가성비 맛집들 계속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먹을 수 있을 만큼만 주문합시다.
사장님 말씀으로는 리필 받을 때 면보다 소스와 고기, 야채까지 다 먹어주면 좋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소스 쪽이 더 원가가 나간다고요. 그래서 다른날 재방문했을 땐 소스까지 싹싹 먹었습니다.